네, 반갑습니다. 짱쭝입니다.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이번에 이분화 패치 되면서 많은 직업들에게 변화가 있었죠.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눈에 띄었던 직업 중에 하나인 일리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본캐로도 즐겨하던 직업이고 이런 팔 점 삼 챌린지 사실 좀 민간 지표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의 신빙성은 있는 지표를 통해서 많이 상위권에 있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번 여름 하이퍼버닝 때 많은 사람들이 일리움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일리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완전 입문자 분들이 하시게 될 때 뭘 알고 가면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기본 이해랑 사냥, 보스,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그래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대목인데, 장단점, 시작하기 전에 분명 각자마다 타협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리움이라는 직업도 아난이나 카이저처럼 루미너스처럼 게이지 직업입니다. 크리스탈 컨트롤이라는 스킬을 사용해가지고 게이지 채워가면서 변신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친구인데, 지금은 게이지가 따로 안 보이죠. 왜냐면은 방금 접속한 직후라서 구체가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탈 컨트롤 키를 누르고 소환을 하면은 게이지가 이렇게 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은 게이지가 다 찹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아직 변신하지 않을 거예요. 아직 기본 이해가 안 됐으니까. 보통 일리움의 기본 메커니즘은 이렇게 기본 스킬을 이 구체나 맞추면서 튕구는 식으로 해요. 보시면 계속 상호작용이 터지죠. 리액션 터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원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오브를 같이 던지는데 이거 이제 거의 안 써도 되는 수준이에요. 뭐 javelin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라는데 이거 그냥 신경 쓸 거 그냥 javelin 두 번 더 박는 게 훨씬 더 딜효율은 좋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다가 게이지가 찼어. 차고 나면은 이제 삼 차 스킬에 있는 글로리 윙을 씁니다. 근데 보통은 시퀀스를 이용해서 소환수도 이렇게 소환해주고, 소환수는 그냥 리오 마키나 이렇게 매크로로 소환해주면은 계속 쓸 수 있을 거예요. 하고 변신을 하면서, 이게 지금 일리움이 사기인 이유예요. No cost 이십 초 자유 채공이 가능해가지고 어려운 보스이면 어려운 보스일수록 더 유리한 위치 선정이 가능하다. 변신을 자체적으로 풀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게이지를 채워가면서 딜하다가 날면서 프리 딜을 하는 그런 직업이다. 이렇게 기본 이해를 가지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사냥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를 빼먹을 수가 없어요. 크리스탈 게이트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포탈 세 개를 설치하는 스킬입니다. 이것도 제가 사냥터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보통 이렇게 사냥터 왔잖아요. 그럼 게이트 깔아. 깔고 깔고. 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면 되는 직업입니다. 그냥 포탈만 타고 javelin만 터트리면서 맵장악이 되게 조금 타 직업에 비해서 많이 편한? 이게 좋은 게 저 같은 경우에 야누스 레벨이 막 높지가 않아요. 십 레벨도 안 될걸요 아마. 맞네. 야누스가 오 레벨입니다. 그런데도 그냥 사냥하는데 되게 용이하다. 그러다가 이제 게이지 차면 변신하면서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메소 회수하고, 거의 일리움 사냥, 사냥은 이백 레벨부터 그냥 끝까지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뭐 그냥 그래도 가만히 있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야누스 레벨 up 하셔가지고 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보스에서도 되게 좋은 편이라고 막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안 보여드리고 갈 순 없으니까 그냥 간단한 예시를 진일라 가볼게요. 보통 이렇게 게이트만 깔아도 얘를 바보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넘어오면은 다시 이렇게 빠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가 게이지 차면은 극딜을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도 중요한데 bind가 풀리면 이제 보스가 다시 활동을 할 거잖아요. 근데 저는 계속 날고 있어서 보스가 저한테 아무것도 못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보스가 저를 타겟팅하고 싶어도 위치만 이렇게 따라오는 게 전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프리 딜을 계속 박는 거죠. 특히나 보스에서 용이한 게 무적기가 해방 안에도 세 개가 있어요. 이제 방금 썼던 게 두 개가 있는데 Primal Protection이랑 롱기누스 존, 그리고 법사 자체의 무적기인 Ethereal Form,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스 패턴 같은 거에 있어서 생존이 되게 유리합니다. 이제 일리움 채용 같은 경우에는 화면 전체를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키 크면은 더 편합니다. 물론 이렇게 떠다니면서 단점도 있긴 해요. 근데 단점보다는 장점이 압도적으로 많다. 모든 보스를 그냥 바보로 만들고 프리 딜이 가능한 직업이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일리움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이제 중간 정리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게이지 직업이다. 그 다음에 사냥 상위권, 보스 또한 상위권이다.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내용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냥 게이지 직업인데 되게 no risk high return 이런 직업이고, 사냥 같은 경우에도 게이트에 잘 맞는 사냥터가 있어요. 좀 지역을 잘 안 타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편한 게 있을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게요. 그냥 보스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어 그냥 개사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갈 건데, 일단 첫 번째 스토리 강제입니다. 어 아마 가장 긴 스토리 분량일 거고요. 그래서 처음 입문하실 때 되게 불쾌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일단 각오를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 안 이뻐요. 이거 생각보다 외모에 진심이신 분들한테는 큰 진입장벽이거든요. 그 다음 단점이 어... 없는데? <laughs> 다른 직업의 그런 조작감이나 그런 고질적인 문제 같은 부분으로만 따졌을 때는 진짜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럼 사냥터 추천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직접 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버를 하는 기준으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숨겨진 호숫가 가는 편입니다. 저는 호숫가에서 이제 이 줄 사이 있죠. 이 줄 끝자락에 여기 하나 깔고, 이제 가운데 하나 깔고, 어 뭐야, 마지막으로 끝자락에 하나 이쪽에 이렇게 깔면은 아마 게이트가 계속 따라올, 그러니까 크리스탈이 계속 따라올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만약에 게이트를 여기에서 이렇게 깔았어. 내가 여기 왔는데 이쪽에다 만약에 게이트를 깔았다 칠게요. 이 위치에다가. 그러면은 구체가 안 따라오겠죠. 딱 여기까지 와야, 여기 이상이 돼야 구체가 따라오는 구조거든요. 일정 거리가 돼야 자동으로 나한테 텔레포트가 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크리스탈이나 게이트 거리 조절 정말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포인트로 사냥하시면은 어, 맵 장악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맵. 추추 아일랜드인데 여기는 제가 아직도 기억해요. 그냥 항상 키울 때마다 여기 와가지고. 자, 여기 하나. 이거는 아마 첫 게이트로는 구체를 옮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그러면은 끝자락씩 갈 때 구체가 옮겨지겠죠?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사냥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얌얌 가면 얌얌 가고, 얌얌도 한번 찾아볼게요. 그 갈만한 데가 있는, 있는가? 얌얌이 일리아드? 어, 여기 Y축이 이뻐가지고 좋긴 하겠다. 근데 저는 버닝 단계 높은 걸 좋아해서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대충 두 개, 세 개씩만 깔 수 있으면 어디든 사냥할 수 있다는 느낌은 받으시겠죠? 나 일리아드 들판 오였습니다. 여기는 이제 레헬렌인데 여러분들이 꼭 여기서 아마 사냥하셔야 될 겁니다. 이제 여기에 포인트 하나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쯤에 까시면은 이렇게 사냥이 되실 거예요. 지금 쿨타임이라서 제가 일일이 못 보여드리는데 무법자들의 거리 이가 버닝도 되게 높고 이 자리도 되게 괜찮아요. 여기서 전 이백삼십까지 합니다. 그 아르카나 지역은 게이트 쓸만한 자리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혹시나 일리움을 잘 아시거나 사냥터 더 알고 계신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가 사실 게이트 사냥의 전성기가 시작되는 부분인데 그춤 삼입니다. 이제 여기 하나 깔고 여기 하나 깔고 여기 여기가 아마 마리수가 가장 잘 나오는 지역 중에 한 군데일 거예요. 이제 여기 지역의 몬스터들이 레벨이 한 이백삼십구? 네, 아무튼 그 정도 돼가지고 이백사십 대도 여기서 사냥해도 돼요. 이게 내 레벨이랑 몬스터 레벨이 가까울수록 경험치가 더 잘 오르는 구조라서 사실 이백삼십부터 한 이백사십오? 그때까지는 계속 여기서 사냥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사냥하시면 되겠고, 그래도 셀라스 저는 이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빛마다 삼인데 와, 이게 몇 년 만에 오냐? <laughs> 하고 이쪽이 맞네. 여기네. 카버로 키우는 중이면 젠커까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도 경험치는 잘 오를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사냥하다 보면은 어 이백오십이 되실 것 같은데 음, 이백오십 대는 또 어디서 사냥을 하느냐. 원래 저는 여기서 이렇게 그냥 진짜 좀 편하게 사냥했었거든요. 여기 하나 깔고 또 여기 하나 이렇게 깔아가지고 그냥 여기 위에만 했었는데 여기도 하나 생겼더라고요, 줄이. 그래서 여기는 그냥 fountain 하나 깔아주고 이렇게 넷배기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백육십 직전에 마지막으로 여기가 이 다시 삼이지. 아, 여기서 사냥했었나? 근데 딱 봐도 여기서 사냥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기준이 어떻게 되냐? 이제 X축과 Y축이 정사각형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느낌이다. 몬스터의 분포가. 그러면 그냥 거기 하시면 됩니다. 다시 게이트 이 하나 깔고, 어 깔리네. 좋아. 자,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백육십이 되고 육 차 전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지금 제가 방송으로 하는 게 아니라 녹화로 진행하고 있어서 따로 질문은 받지 못하는데 어쨌든 사냥터는 네, 게이트에 잘 맞는 사냥터 제가 보여드렸고요. 아 그래, 그거 보여드려야겠다. 이제 저는 시퀀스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씁니다. 그냥 극딜, 중극딜, 그 다음에 그냥 변신, 그 다음에 그래 어비를 어떻게 쓰냐면은 재사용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추 보공 이렇게 띄우시면 되겠고요. 뭐 그거 빼고는 더 질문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일리움이라는 직업이 음, 매력적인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좀 해방 부캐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본캐로 시작해보실 분들은 그냥 참고하는 데만 쓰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또 이외에 질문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 영상 보는데 유익하셨다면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